두 명 뽑아요?
어.
네.
네.
강지 춘향.
어?
그냥 네가 다 뽑아.
오.
위에 두 명도 뽑아버려.
거가럼님도 한 명 뽑게 해주자.
그래, 가람님 뽑으셔야지.
저 행돌님.
나은님 왼쪽으로.
왜 아지?
선배님 혹시 몇 등이세요?
저 한 12,000등?
12,000등이요?
예.
크포도 등수 물어봐.
크포님 몇 등이세요?
40등인가 그럴걸요?
40등이요?
진짜?
예.
아, 진짜 40등.
아, 얼마 차이 안 나긴 하네.
맞긴 해.
11,940등 정도 차이 난 것 같은데?
나이스! 황벨이네, 황벨.
와, 근데 진짜 금세다.
아, 진짜 뭔 근세시요.
혹시 저희 2부 오버워치 가나요?
네?
갑자기요?
아니, 갑자기 그냥 한 말입니다. 예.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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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아, 꼬순내 대폭발. <laughs> 이것도 가는 뭐하지?
나 갈트를 한번 보고 싶네, 갈트.
갈트 어떤데? 갈트랑 웨이레이 어때?
오, 오버워치 빨리 하고 싶으신가 보다.
개.
Mid to B인데? Mid to B.
Mid split. Mid to B인데.
Mid to B. 막을만하지?
못 막아요?
메인의 체임버.
살려주세요.
그 개 많아요.
행돌리 mid 좀 봐주세요.
데드록으로 A mid 쉬운데?
아니 이게 그 중력 그물이 어떤 킨지도 지금 잘 몰라가지고.
네?
안 들어지더라고요.
잠깐만요.
예.
아 저기요, 0kill 3death 씨.
가라비가 좀 문제긴 하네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행돌아 진짜 해줄 때 됐다.
그러니까 스카이 94 행돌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 우리 팀 1kill 0kill 뭐해?
전 사연이 있었습니다.
전진 피망? 거울언니 전진 피망?
오케이 오케이.
또 우리 엔트리 없이 시작하겠네.
Let's go!
You want to play?
전진 너무 맞다.
Let's play.
어?
B 개반음, B 개반음.
좆됐음.
B B B.
어땠음 확인했음.
야, 역작이야, 역작이야.
Mid 없다, mid 없다.
아 진짜.
Spike down.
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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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Nice. 기둥 기둥 기둥.
Nice.
Nice. 아.
Nice.
오멘 Z carry, 오멘 Z carry.
진짜 진짜.
오멘 Z carry?
아, 가랍 진짜 뭐 하세요 근데?
Info 다 따줬는데.
힘들어. 둘이서 B를 그냥 막아보든가. 아, mid를.
에이, 안 찍혔어요?
괜찮으세요?
Mid 많다, mid 많다.
오! 오!
여기까지.
Down mid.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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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총 들어, 왼쪽 총 들어.
뭐해 이 사람! 오, 올라간다고 이걸!
와, 예!
136!
Spike planted.
CT 조심.
One enemy remaining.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Smoke 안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설치해야 돼.
CT smoke 안에 있다.
Last player standing.
맞다. 어디서?
Nice.
큰일 날 뻔.
뭐야, 아까 근데 내 하는 건 건가?
예.
너 백 날라온다. A, A 들어온다, A 들어온다.
A 번데기 쳐놓을게요.
왔어요.
둘, 둘, 둘.
레이즈
맞췄어요. 아, 설치.
Nice.
Nice.
요.
팀워크 드디어 맞네.
총점, 총점, 총점.
거의 발트.
여기 총, 여기 총, 여기 총.
아,
아, 마마는 총 맞고, 총 맞고.
조용하다 게임.
B 앞에 둘, B 앞에 둘.
일단 B에 하나 있고요. 온다.
B 온다.
뚫린다.
어디서? 와, 궁 꼬라지.
맛있게 된 거예요.
또 이런 거에 죽는 건 나지.
30 seconds left.
몇 명이야?
어, 뭐야? 아, 이게 보였어?
오멘 뭐야? 오멘 뭐야?
둘, 둘, 둘. 화이팅.
오멘 안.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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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멘 있다.
다 했어, 다
맞았어. 다 했어, 다 했어.
야, 그냥 먼저 해, 너. 가서 죽어.
Last player standing.
백사다.
레전드 baiting.
One enemy remaining.
아니야, Nice. 오퍼야, 얘 오퍼였어. 총 바꾼 거 몰라.
뛰어!
오퍼다, 아직 오퍼다.
Nice.
야, 공주야.
큐로 moving까지.
공주 Carry.
근데 시간 없어서 무조건 A인 거 같은데 이러면?
들어왔어?
어, 뭐야? 아, 경사 이미 왔다.
Heaven 하나.
30 seconds
Heaven 하나 있고.
몰랐네.
내 mid 볼게.
사이팅, 사이팅.
아, 사이트. 아, 연막이었어, 거기? 아, 보이는 거. Nice. 함드랍. 일단 좋다.
Spike down A.
Wide?
One enemy remaining.
오이! 함드랍이야.
10 seconds left.
Nice!
어이, 어이, 어이.
좋은데? 이러면 웬만하면 B야. Nice! 고가로 너. 좋은데. 좋은데.
Nice.
One enemy remaining.
Nice. 시작. B B B B.
좋은데요.
아, 못 잡았다.
B 설때 안 했어.
연막 안에.
아, 60.
야, 이거를 잡아? 씨.
야.
하하하.
Switching sides.
지렸다.
이상하다. 나 빵kill인데 왜 게임이 동점이지?
불쌍해.
<laughs> 나니 나니 나니.
물었어.
Nice.
가라봐.
네.
여기에 그거 해줄까?
대시 타볼게.
할 수 있어?
진짜 진짜.
있었다?
와.
어?
Peeking 같이.
네.
스카이 스카이 사이트. 나 벤달이야, 나 벤달이야.
Spike down A.
정상화, 정상화. 잠깐만.
어, 그냥 보고만 있어, 보고 있어. 나도 봐, 나도.
우리
얘들아, 이거 내가 mid 미움받을 용기로 한번 갔다 올게.
사이트에 스카이.
이거 B로 파볼 수 있나?
어, 가자, 가자.
근데 메인으로 나온 건 모르긴 해.
어.
아니, 아니면 내가 A로 그냥 갈까?
어, 뭐야.
살려줘, 형, 제발. 부탁이야.
기다려봐.
30 seconds left.
아,
형아, 진짜.
사이트 스카이.
가, 와, 와, 와.
사이트 스카이.
B를 가자, B를.
Enemy remaining.
Nice.
너 어디가?
아니 B 가자고 하나방태가.
아, Last A, last A.
몰라 몰라 몰라.
10 seconds left.
하라방 가는 중.
불독 먹고 할 듯?
Mid로 가는 중.
근데 나 벽이 있음. Carry.
이야.
근데 나 이것도 있음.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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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것도 있음. Carry.
야.
Carry. 어. Carry.
스파이크 설치.
바로 앞. 밟고 넘어오는 거 조심.
나 어떻게? 뭐 하면 돼?
뭐든.
야, 고장났다. 가면이 고장났다.
하고 싶은 게 뭔데 너? 하고 싶은 거 말해봐.
일단 내가 A 흔들고 있었거든.
어, 괜찮다.
또 나왔다. 니 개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간다.
어. 뭐하는 거야?
나만이 통생김.
아싸.
얘 할리는 게 과연 맞을까 근데?
아, 믿어, 믿어, 믿어.
잠깐만.
버려야 돼.
자, 가로님 총 먹었어.
아니, 아니, 오케이, 총 생겼어, 생겼어, 생겼어.
총 생겼어.
대충 먹어?
뭐야 이게?
이게 무슨 게임이죠? 마마씨 peeking하지 마요. 제가 할 테니까.
30 seconds left.
딱 봐요.
오케이.
오이.
오.
Heaven 연막.
사이트 오멘.
야 백사, 야 텔 타고 같은데?
Last player
아, 벽 들었다.
벽을.
TP 조심, 왼쪽.
진짜 왼쪽. 아.
Reloading.
Nice.
Nice.
던질게요.
도가, 도가, 도가.
Nice. 아, 좋은데?
Win.
아, 나 3kill로 이겼어. 아니, 이거 뭐야.
아, 헤이븐 하고 싶은데.
야, 너의
아, 근데 저쪽은 별 생각 없어 보임.
행복할 것 같은데.
안 돼! 우리 팀의 똥강아지예요.
뭐라고요?
<laughs> 마마크포 똥강아지지요. 마마님을 잘 키운 말티즈 크포님을 인절미.
그 시골 삽싸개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 너무 좋아하는데 쓰러지는데 그냥?
약간 그 있잖아, 시골개 중에 님들 황토색인데 주둥이만 시커먼 그 똥강아지.
신고할게요.
이번 똥강아지는 크포님이야?
뭐야? 잠깐만, 뭐야? 아니, 잠깐만. 마지막에 바꾸는 거 뭐야, 김행돌!
헤이븐 한번 좋습니다. 화이팅.
이번 판 carry 못하기만 해봐.
진짜로.
이게 좀 피자 한 판.
우와.
와우.
아, 근데 하버 뭐죠 이거?
하버 왜요?
리메이크 할 걸 그랬다.
그러니까.
왜 자꾸 꾸슴에 풍기시죠?
<laughs>
옆에 와서 칼을 비적비적.
자, 빠져드릴게요.
Nice.
Nice.
A 간다. 소바 보였어. 드론 섰다.
A 둘 A 둘 A 둘 A
54 54.
아 B.
이설.
예?
뭐지? 예?
Spike down B.
들켰다.
One enemy remaining.
B main이야.
뭐야?
Player standing.
Mid mid?
30 seconds left.
스파이크 들었다.
와! 개빡이신데요 저분?
근데 그 감정을 상대팀도 지금 크포님한테 느꼈을걸요? <laughs> 아니 방금 샷이 말이 안 됐는데?
C
C 온다.
C다 C.
C 들어왔어.
한턴 하고 오던가.
지금? 아, 네 명, 네 명, 다섯, 다섯.
다섯 명 다, 다섯 명 다.
발 준비해봐.
오, 야, 바로
Spike planted.
잠깐만, 아,
사이트 하나.
둘 다 사이트, 둘 다 얘도 사이트.
하나 더 하나 더.
안 맞다.
나!
뭐야?
뭐 어떻게 했어?
아, 네? 피한 거예요?
바로 도망갔지.
야.
와.
지리네,
Get out of my way.
C 조심해봐. Mid까지 없는데?
루비 연막. 싸우는 거 아니었어? 아,
뭘 싸우고 있어? 내 뒤에 했었는데.
Destroyed.
어? 빨리 빨리.
아, 52, 52.
Spike planted.
진짜 해 주던가.
오.
오!
좋은데.
아 이게 안 걸리노.
아니. 가봐 공원이요.
가만히 그 공원도 보고 kill 좀 해줄래요? 가로봐 창 좀 봐줘. 에이 발소리.
킬조이.
어, nice.
Mid? 킬조이 있어 킬조이.
킬조이 맨날 저번에 이렇게. 와! 아니 크포님.
여기까지.
여기까지.
Spike down A.
Nice.
Nice.
Switching sides.
A 나온 거 없었어, 메인?
비전님 개 많아 여기 여기.
그냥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연막 쏴 그냥.
어, 몸으로 그냥 가버리시네. 오케이.
메인 조심.
CT에 하나 있고.
있다. Backside
백사 없는 듯? Under 몰라. 어, 가롬님, 어우, 흉해.
CT CT 둘 CT 둘.
어, CT.
Nice.
여기 여기.
비빈다, 안에 비빈다.
응, 여기.
아니.
아이고. 언더랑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거 C러시 가면 끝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함?
갈까요?
가라지 전진 나올 때?
일단 시작.
근데 저 궁이라서 이거.
나왔어, 전진 나왔어 뒤에. 제트 뒤 빨리 돈다. 제트 뒤 빨리 와요.
아.
네.
지 없어.
우리는 소바 궁 있어. Nice. 맞췄다.
진짜 막 쐈어.
야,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죽었어.
Nice, 잡았다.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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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
CT라고?
있다 있다 CT. 근데 들어왔다 들어왔다 사이트 들어왔다.
Last player
아, 뭐야, 75.
자, 이겼어.
나 그
아니, 무조건 해야 돼. 끝내면 이긴다. 뭐라?
와.
Attackers win.
I'm bored.
우와, 우리 kill 됐다.
이게 우리야.
<laughs> 우리 두 명 더해도 추장님 점수도 못 이겨.
예?
아, 크포 형 그 정도 아닌데 너무 띄워주네. 아. 그러니까 아, 나도 저 정도는 쏘는데. 아.
우리 70.
자, 오버워치로 가시죠.
자, 크포님이랑 오버워치 하실 분들 오버워치 하시고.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다들 이렇게 또 모여줘서 고맙고요.
크포님이랑 오버워치 하실 분 남아주세요.
이미 누가 통화방을 나갔는데?
잘 가요.
손님이 방종 멘트를 확실하게 잡으셨어.
다 나가버리는 거야?
아, 다 가는구나.
아, 불쌍해.
가세요.
네.
네. 잠이나 자야지.